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녀들이 변화되고 있어요. 신집사 교회에서 전한 2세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란 제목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제가 전한 내용을 알기 위해 유튜브에서 찾아 보았습니다. 그 당시 전한 내용을 들었을 때 미숙한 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당시 신학 동기들과 나눈 대화 내용에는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하다가 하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대화를 하였습니다. 그 현실은 성도님들의 자녀는 물론이고 목회자의 자녀들도 믿음 생활을 등한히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의학의 발달과 문명의 발달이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 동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걱정하였습니다. 우리의 미래 세대들이 유럽의 전철을 밟아서 교회 문이 닫혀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었습니다. 그 후 3년이 지난 지금 제 자녀에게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자신이 11조를 하지 않아서 복을 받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이 말라기서에 나옵니다. 말라기 3장 7에서 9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본문을 통해 보면 하나님 앞에 출석만 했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돌아왔다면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재물의 수익금의 10분의 1을 구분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서 돌아온 것을 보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았었는데 그들이 십일조와 봉헌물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제 자녀가 십일조를 시작함으로 인해 다른 믿음의 행위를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자녀가 기도를 시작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직장으로 옮긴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였습니다. 직장에서 기계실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오작동이 되는 것을 그가 해결할 수 없어서 직장을 그만둬야 하는 위기가 왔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해결하려고 애쓰다가 자신이 출근 전에 와서 해결하겠다고 하고서 집에 돌아와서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출근하여서 기계를 만졌더니 쉽게 고쳐졌고 지금까지 작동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출근할 때 기도하고 퇴근을 해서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소액결제를 많이 해서 기가바이트 사용이 중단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 일이 없다 보니 성경을 읽게 되었고 운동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스마트폰 사용이 풀렸는데 게임하는 것은 중단하고 성경을 읽고 운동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백석에서 ATA 과정을 공부하면서 만난 목사님의 소식을 통해 그분의 자녀도 변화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2025년 신학기에 여 목사님은 중년의 자녀를 ATA에 데리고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 자녀는 어린 시절에 주의 종으로 서원한 자녀였다고 합니다. 그는 주의 종의 길을 가지 않았고 건축업을 운영하는 대표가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고 어느 날 그 목사님의 아들이 딸꾹질이 시작되었는데 한 달 동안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도 낫지 않자 어머니 목사님은 아들에게 주의 종의 길을 가라는 하나님의 신호가 오는 것 같구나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아들은 딸꾹질이 반복되고 있는 가운데 주의 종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하던 건축업을 정리하고 주의 종이 되는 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목사님의 아들은 그 후에 딸꾹질이 멈췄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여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장성한 자녀가 있었는데 그는 믿음 생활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 자녀는 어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되면 어머니께 욕을 하면서 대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머니에게 많은 상처를 주었고 다른 가족에게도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에게 마음의 변화를 주셔서 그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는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였고 그의 태도는 변화되었습니다. 부모님에게는 존대하는 말을 사용하고 행실도 바뀌어서 부모님께도 다른 가족들에게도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다면 이와 같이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심을 증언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항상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상 일하시니 자신도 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일하심으로 지금도 믿는 분들의 자녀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녀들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변화되는 기적을 체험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살아서 일하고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자녀에 대해 소망을 가지십시오. 지금의 상황이 최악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고쳐주심을 바라보십시오.
삼위 하나님께서 항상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에 기도한 자녀는 돌아옵니다. 당신의 자녀가 돌아와서 11조를 드리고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믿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20장 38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우리는 기도를 많이 했는데도 응답이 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살아 계신가? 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기도 찬양을 틀어놓고 기도하는데 그곳에 올려놓은 기도 제목의 댓글이 눈에 보였습니다. 가족의 질병을 위한 기도, 불신자 가족을 위한 기도, 그 외 마음의 상처를 위한 기도 등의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아들을 위해 20년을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살아있는 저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아직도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고 계신 줄 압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당신에게 살아있는 동안 응답을 주십니다. 본문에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영혼들은 죽었어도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죽어서 낙원에 들어간 성도들도 주님을 뵙기 때문에 그분들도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지금 환난으로 인해 현실이 암울한 상태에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당신의 현실이 훈련을 받는 과정이므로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기 위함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환난은 과정입니다. 당신의 재앙은 과정입니다. 당신은 곧 희망을 볼 것입니다. 당신은 곧 응답을 볼 것입니다. 등산하는 사람들끼리 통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참은 더 가야 되지만 조금만 더 가면 정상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초행길인 사람은 그 말에 힘을 얻어서 조금만 더 가자 라는 마음으로 올라가고 또 올라가서 정상에 올라섭니다. 그 사람은 올라가는 과정은 힘들었지만 정상에 올라서는 순간 모두 잊어버립니다. 어떤 사람이 맞지 않는 거리 계산법으로 해주었던 말도 정상에 올라서는 순간 모두 잊어버립니다. 성도는 천성을 향하여 전진하는 등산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당신의 상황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말씀을 통해 위로를 얻고 희망을 가지십시오. 결국은 기도 응답이 올 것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시편 43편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은 희망을 막습니다. 믿는 우리가 환난과 재앙 가운데 있을지라도 낙심하면 기도 응답이 더디어집니다. 우리가 환난과 재앙의 때에 낙심한다면 마귀가 원하는 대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을 물리치기 바랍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소망을 품고 인내해야 합니다. 제 친정 어머니가 쓰러져서 팔과 다리를 사용하지 못할 때 저는 요양병원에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방문할 때마다 어머니께 하나님께 대하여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라는 말을 반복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집에서 1시간씩 어머니를 위해 팔을 올리고 하는 기도가 응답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7개월 만에 어머니는 수저를 사용하여 식사도 하시고 걸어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로 기도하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고 있다면 기도 응답을 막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의 말이 나오려고 하면 물리치고 희망을 갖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살아 계시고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기에 응답은 옵니다. 두려움은 평안을 몰아냅니다. 두려움은 마귀가 던지는 미끼입니다. 그 미끼에 걸리면 말씀은 잊어버리고 두려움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은 처음부터 물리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저는 두려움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이 두려움에서 저를 건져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반복하여 기도한다면 두려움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건져주실 것입니다. 적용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으로 당신의 자녀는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일하심으로 당신의 가족이 변화될 것입니다. 낙심은 떨쳐버리고 소망을 품으십시오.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믿음으로 인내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믿는 우리는 현재와 장래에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전한 말씀을 믿고 신앙을 유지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러분, 가나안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성경에 근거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집을 말씀대로 바르게 건축하도록 합시다. 누구나 유튜브에서 신집사 교회를 구독하심으로 신집사 교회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신집사 교회를 통해 영상으로 선교하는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목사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